아니, 승현이 얼굴이 지금 준비가 안 됐어. <laughs> 됐어? 어, 오케이, 알았어.
Sing, sing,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위로 Sing, sing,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. 사랑스러운 주님, 땅과 하늘 찬양해 열방이 경배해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삶의 이유.
프로젝터, 프로젝터.
저희 임원단들 너무 고생하잖아요. 임원단 중에 이 임원보다는 내가 더 잘할 것 같다.
어렵지 않아.
고르시오! 일 번, 일 번.
그 청년부 안에도 점액질의 사람이 있다 그러면 좀 그런 바나바 같이 이렇게 좀 카운셀링도 해주고 위로해주고 encouraging 해주고 그런 어떤 역할을 맡기면 좋아요. 근데 단점은 뭐냐면 굉장히 우유를 부담이 마시는 스타일, 우유부단한 사람. 그래서 선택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직접 나서는 것보다 구경하는 거를 좋아하고 상대적 행동이 좀 느리고.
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그 사람 전도하고 그래서 예수 믿게 하면 그게 곧 선교 아닙니까? 그렇지만 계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주는 것처럼 내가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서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들의 교만이에요.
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
여러분, 청년들의 때에 좀 힘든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. 잘 안 되는 건 뭐냐? 늘 내가 결단한 것이 쉽게 무너지는데 그 중에서 예배 시간 때에 좀 일찍 오세요. 일찍. 그냥 딱 맞춰서 오지 말고 좀 이렇게 왜, 왠지 알아요? 그게 가치의 느낌이 뭐냐면은요.
예배 시작했는데 열 명 와 있잖아. 어, 그러면은 예배 준비하는 사람 힘 빠져요. 진짜. 그러니까 미리 온다고 생각하세요. 차라리 일찍 와가지고서는 뭘 좀 하세요. 근데 그냥 딱 맞춰 온다고 생각하지 말고. 뭐 금요일 날 끝나고 뭐 밥 먹고 씻고 뭐 일 끝나고 피곤한 거 다 알아요. 그래도 그거를 우리가 좀 여러분 같이 하는 거 알겠죠? 제가 어 이번에 얘기했는 거 좀 적은 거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친구들한테 툭툭 써먹으세요. 야! 불 받아야지. 가자! 지르자! 뭐 이렇게. 여러분 제가 썼는 그 단어, 그런 표현들을 친구들한테 계속해서 상기시키면서 쓰세요.
다시 일어나!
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
우리 이렇게 수련회 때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사랑하자 얘기하고 해도 우리는 연약합니다.
여러분 수련회 끝나면은요 하얀 도화지처럼 돼 있을 거예요. 그때 온갖 여러분 뭐 상황들, 고난들, 유혹들 막 옵니다. 오케이, 넘어졌어요. 괜찮아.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? 하, 수련회 끝나면 또 이랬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랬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.
우리 다 같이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. 다시 일어나!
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잘 하고 있죠? 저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 오늘 예배 때 진짜 목숨 걸고 예배해야 합니다. 수련회 때 받은 그 은혜 잊어버리지 말고 까먹지 말고 기꺼이 끊임없이, 알죠? 여러분 불의 흔적을 남기는 것, 그것이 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멀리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어떠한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듣고 또 멀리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다음에 볼 때까지 여러분들 안녕!